야, 우리 오늘 뭐 할 거야?
이거 보고 알겠지? 우리 저번에 낚시 물고기 못 잡았잖아.
아,
그러니까 이번 잘할 거야. 복수할 거야. 근데 낚시 가기 전에 미끼 사고 농장에 들러서 일 좀 하고 갈 거야.
그래. 가자.
응. 걸어가자.
왜?
길이 너무 좁아서 이거 때문에 못 갈 거야.
가자.
아, 오래 안 걸릴 거야.
김리랑 낚시 미끼 사러 가고 있어요.
쉣! 모자 안 가고 왔어, 또.
오빠야 모자 있다. 모자 줄까?
오빠는?
나 안 써도 된다. 자,
그래. 오빠 이미 나이 많아.
어?
나는 필요해.
뭐라노?
이만큼 괜찮지?
오, 새우 괜찮네.
새우 이만큼 샀어요. 1000리엘이에요.
김 옆에 물 사올까?
무서워서 저 없이 물 사러 가고 있어요.
소마오이 뜨 뜩솥 2리터 솜모이 빠 모이.
지금 오빠 기다리고 있어요. 왜 그렇게 오래 걸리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뽀아? 물 사고 이제 다시 출발할 거예요. 자, 지금 다시 출발하고 있어요.
오빠!
오!
와, 뭔 냄새야?
똥냄새. 도착했습니다. 오늘 좀 시원하다.
에이.
농장 가려면 맞나?
아니? 그냥 그 야채, 응, 방구 텔까봐 좀 뽑고 가자.
그래.
응.
똥냄새 난다.
소냄 소똥. 비 올 것 같아. 저쪽 비 오고 있다.
아, 진짜?
봐봐. 버리는 건데 씨가 나왔어. 이거 자연스럽게.
우와, 신기하다.
와, 봐봐, 봐봐. 빠르지? 너무 빠르거든? 이틀 전에 왔잖아. 애기잖아. 근데 지금 다 성인 됐어.
와, 좋아. 이번 방구 없어. 이제 자주 와야 돼. 이 야채 한국에 있나?
모르겠다. 처음 보는데 나는.
시청자분들 알려주세요. 아, 왜 이렇게 간지러워? 아, 미안해.
괜찮나?
당연하지. 나 쎄. 우와, 너무 좋다 느낌이.
오.
우와. 아, 행복해. 야채 잘 나오니까 행복해. 씨!
왜?
원래.
놀래라. 개안나?
진짜 씨, 징그러워. 너무 올드할 수 있어. 근데 벌레는 아니야. 오빠 생각 봐봐. 이거 식물들 힘들지. 여기까지 한 달, 두 달? 근데 수확할 수 있을 때부터 한 1개월 정도 계속 뽑을 수 있어. 좋지?
좋네.
응. 근데 그렇게 많이 벌 수 없어. 그냥 느낌이 좋아. 재미로 하는 게 너무 좋아. 얘는 왜 저래?
자라다 말았네.
너무 짧아.
어.
아이고, 이상하다. 고추 같아.
어?
고추!
아.
우와, 생각보다 많는데?
진짜?
빨리 커진다.
지렁이 같이 생겼다.
지렁이? 뭘?
요거.
말하지 마, 무서워.
어.
아, 지렁이 싫어. 와, 진짜 기분이 좋다. 너무 기뻐. 진짜 벌 수 있는 건 보장할 수 없지만 진짜 행복해요. 진짜로요. 내 새끼. <laughs> 내 새끼, 내 새끼. 아, 진짜.
너무 간지럽다.
그래. 나도 봐봐.
와, 뻘겋네.
핑크핑크. 와, 이 색깔 좋다. 나 이런 색깔 갖고 싶다. 피부.
아, 진짜?
어.
뒤로 갈 거야?
어?
저쪽 갈 거가.
어. 나 담는 거 필요해. 그런 거 메고 여기 넣어. 그래서 양손이 일할 수 있어.
이거 살펴봐야 돼 진짜. 아니면 남을 수도 있다니까. 와, 아빠 우리 첫 번째 뽑을 때 8kg였잖아. 근데 뭐 다 팔면 한 8불? 1kg 뭐 1불 정도. 그 진짜 그거. 근데 맨날 뽑으면 한 5kg 뽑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럼 한 달 동안 하루에 5kg, 그럼 150kg 한 달 동안.
우와, 맞네?
그럼 150불. 많지 않잖아. 근데 재밌어.
그래?
일로 와, 아빠. 우리 담는 거 안 갖고 왔어 또. 아, 아이고. And I will always love you. 진흙 냄새.
소똥 냄새.
좋다. 진흙 냄새.
진흙 냄새.
좋다.
좋다.
오빠 못한다. 오씨. 나 오빠 못 믿겠어. 다시 봐야 돼.
왜 잘 뽑았는데?
진짜로? 저번에 많이 남았는데? 이번에도 그럴 것 같아. 봐봐. 아, 오빠 안경 필요할 것 같아. 뭐야 이거? 잘 보이는 왜 안 보여? 오빠 진짜 안경 필요하다. 봐봐. 아까 말했잖아. 사서 파야 된다고. 오빠 진짜 제대로 했어? 진짜로?
진짜 했는데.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그래.
못 팠나?
이 채소의 이름은 썬다이 꾸어라고 하네요. 김리야, 이거 1kg에 팔면 얼마 정도 하노?
요즘 많아서 한 3,000릴 1kg. 근데 비쌀 때 1kg 2불. 우리 이번엔 다른 시장 갈 거야. 좀 안내쪽 시장.
그래?
응, 그래서 좀 비싸게 팔 수 있어. 저번에 그람 시장 가는 이유는 그냥 아는 사람한테 싸게 봐주는 거지. 응. 조금 더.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됐다.
와, 거의 다 뽑았는데 내일 오면 또 있나?
당연하지. 봐봐, 이거 봐봐. 내일, 응. 모레 오면은, 응, 커져. 이거 봐봐. 꽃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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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될 거야. 빨리 온나.
알았다, 알았다.
그래.
낚시 못 가겠다, 김리야. 바로 팔러 가야겠다.
그래. 몇 시지?
지금?
5시?
4시?
응.
바지 담을 거가.
응. 이렇게 해야지. 언니네 가게에 가서 정리하고 시장을 갈 거야. 너무 앞으로 와. 이렇게 해야지.
오, 묶었디.
그래. 근데 나중에 진짜 꼭 담는 거 갖고 와야 돼. 아, 계속 깜빡해. 아. 응. 가자. 날씨는 나중에 하자.
야, 하늘 이쁘네. 김리네 언니 가게 가서 이거 정리하고 야시장 가서 팔 거예요. 다 왔네?
응.
김리네 언니네 가게에 도착했어요. 네, 고무줄로 하나하나 여기 감싸서 정리를 다 끝냈어요. 지금 야시장으로 가고 있어요. 야시장에 가서 야채 팔 거예요. 그쪽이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네요. 이제 요거 야채 팔도록 할게요. 야채 맞나 뭐고?
먼저 들어가서 가격 좀 알아보고. 오빠가 여기 기다려.
기다려라고?
응. 제가 지금 혼자 시장에 들어와서 뭐 야채 가격 좀 물어보고 알아보고 오빠는 가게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있네요. It's like 5천이라고 하네요. 근데 제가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4천이라고 4천 다 준대요. 제가 지금 어딘지 몰라요. 아, 좀 멘붕. <laughs> 오빠한테 가고 있어요. 다 닫았네요, 여러분. 무섭다. 오빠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그 야채 없는 가게 가서 뭐 필요하냐고 물어봤는데 필요 없대. 그리고 필요하는 1천 싸요.
너무 싸다.
1,000.
김이랑 다시 시장 안에 가서 팔 거예요.
បងអើយថ្ងៃត្រូវការលើកអានេះអត់ទេបងពូលើកសណ្តែកគួរយកសណ្តែកគួរ ញ៉ៃបង យកលើកសណ្តែកគួរខ្ញុំទៅបេះមកពីចកាខ្ញុំញ៉ាំអត់អស់ហ៎នេះទៅលេងថាទៅបេះខ្ញុំញ៉ាំទៅដល់លំតិចអត់ដែលដាំដឹងថាវាចេញមកច្រើនចឹង ទៅការនៅណាអូន នៅផ្លូវទៅភ្នំក្រោមដីដាំបត្រាដាំអីញ៉ាំខ្លួនឯងតិចតួចចឹងតែមិនដែលដឹងថានេះវាចេញ <laughs> មិនយកវាបងឯងយកប៉ុណ្ណឹងតា ទេយកមិនបាច់ទៀតណាទាំងពីរតាសបនេះទៅស្ល
김이야, 우리 1kg 얼마 주고 팔았노?
1kg 2,000리엘. 그 가게 아줌마들한 장사하는 아줌마들한테 봐주는 거야. 응. 근데 마지막 아줌마 때문에
왜?
나 화났어.
왜?
500g 산다고 그래서 1000리엘이잖아. 근데 여기에 600g 보여. 그래서 나는 저 500g 아닌데 600g이에요. 그럼 1200리엘이잖아. 200리엘 얼마 아니야. 근데 사람이 정확하게 해야지 장사하는 게. 500g 그럼 500g 갖고 가. 왜 600g 갖고 가? 2000리엘 얼마 아니야. 근데 그거 100g 그거 중요해. 내 거야. 맛있어. 3, 4, 5. 11,000 벌었어.
진짜 몇 불이 지금 한 3불 안 되는데?
응?
3불 되나?
1,000더 3불 돼.
김이야 고생했어 오늘.
오빠도 고생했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이틀 후에도 갈 거예요.
아, 그래?
또 팔 거예요.
그래, 또 하자.
안 힘들어?
안 힘든데?
고마워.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또 봐요.